안녕하세요. 드디어 지지지가 유저들의 의견을 듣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. 오늘 올라온 영상의 주제는 엔드게임의 변화입니다. 영 점 사 패치에서 대격변이 있을 예정이지만 다음 주에 패치를 통해서 서판과 탑의 변화를 미리 선보인다고 합니다. 라이브와 영상에서 많은 분들이 언급하셨던 탑이 여러 개 있는 곳을 찾아서 서판작을 하고 겹치는 곳만 돌고 또 다른 곳으로 이동하고 탑을 찾아 헤매고 하는 방식이 지친다라는 의견이 되게 많았습니다. 이제부턴 지도를 들어갈 때 서판을 사용할 수 있게 되고요. 각 지도별 사용 가능한 서판의 개수는 기존 탑에 넣었던 방식과 동일하게 경로석의 모드에 따라서 달라집니다. 서판을 세 개 넣으려면 경로석이 여섯 모드, 육 모드일 때 가능한 겁니다. 그럼 서판 한 번만 쓰고 버리냐? 아닙니다. 제공된 영상을 기준으로 각 서판은 총 십 회 사용이 가능하며 전부 소진하면 소멸이 됩니다. 이렇게 되면 탑이 있을 필요가 있을까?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죠. 탑은 기존의 주변을 밝히는 역할에 더해 완료 시 서판을 드랍합니다. 이 밖에 다른 변화로는 모든 지도에 지도 보스가 생기는 걸로 바뀌고 완료 조건은 모든 희귀 몬스터가 아닌 지도 보스를 잡는 것으로 바뀝니다. 이 변화는 아주 좋은 변화 같습니다. 추가로 지도를 열 때 항상 한 개에서 세 개의 컨텐츠가 추가로 등장한다고 합니다. 이제 균열, 환영, 성소, 뭐 금고, 에센스 이런 컨텐츠들을 말하는 거고 서판의 효과가 먼저 적용이 됩니다. 예를 들어보면 탐험 서판을 넣고 지도를 열게 되면 탐험은 이미 들어가 있기 때문에 추가되는 한 개에서 세 개의 컨텐츠에 포함이 안 된다는 말이죠. 음, 이런 변경점들에 따라서 추가 컨텐츠 아이콘들이 아틀라스에서 더 이상 표시가 되지 않습니다. 지도 크기와 몬스터의 수 역시 줄인다고 하는데요. 특히 몬스터 팩의 수를 일 티어에서 삼십 퍼센트 줄이고 십오 티어로 가면서 점점 많아지게 변경을 합니다. 이번 변화는 확실히 엔드게임에 대한 평가를 좀 바꿀 수 있을 만한 좋은 변화라고 보이는데요. 앞으로도 많은 조정들이 있긴 하겠지만 개인적으로 경로석을 작업하는 방식 역시 좀 바꿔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오늘 알려드린 변경들은 다음 주에 적용이 된다고 하니까 변경되고 나서 한 번 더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의 영상이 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. 앞으로도 여러분의 게임을 쉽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EasyBabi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